네, 이번 시간에는 Electron과 React로 지난 시간에 만든 프로젝트에 IPC 통신을 한번 할 수 있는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React와 Electron 한 방에 띄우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해서 GitHub에 올려놨거든요. GitHub URL에 가보시면 이 repository에 코드를 클릭하시고 clone에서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카피하신 다음에 Visual Studio Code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들 프로젝트 상위 폴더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D 드라이브 workspace 밑에 Electron이라고 만들고요. Electron 요 폴더를 열게요. 자, 여기 터미널 창에서 이제 명령을 실행할 건데요. 터미널이 안 보이시면 여기 상위에 새 터미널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git clone, 그 다음에 복사한 걸 이렇게 카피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명을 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React Electron IPC 이렇게 해서 cloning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clone이 됐고요. 이 폴더를 열게요. 폴더 열기 하시고 Electron에 React Electron IPC 이렇게 선택하시면 폴더가 열렸고요. 지금 이제 소스만 받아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새 터미널 하시고 package.json에 가면은 여기에 지금 이런 dependency 패키지들이 정의가 돼 있잖아요. 요걸 설치하기 위해서 여기 이런 것들 밑줄 표시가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 설치하기 위해서 npm install 해주시면 돼요. 이 내용들은 지금 블로그에 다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git clone 하는 법, 그 다음에 패키지 설치하는 법. 설치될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 되고요. 설치가 완료됐고 설치가 되면 이렇게 node modules라고 폴더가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으니까 저희 한번 실행해 볼게요. npm start. 지난 시간에 설정을 다 해놓은 거라서 React는 브라우저가 안 뜨면서 실행이 됐고요. 그걸 기다렸다가 Electron이 이렇게 실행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잘 실행이 됐고요. 이제 저희가 IPC 통신할 수 있는 코드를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 IPC 통신하기 이 부분인데요. 이제 Electron하고 React 간의 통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양쪽에서 동일한 그 명령을 보낼 거예요. 그래서 send main ping이라는 이런 메시지를 보낼 거라서 요거를 constant로 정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밑에 파일을 constants.js라고 선언을 하고 module exports에서 send main ping이라는 동일한 명령을 사용할 수 있게, 혹시 뭐 오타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 이걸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요. main.js, 저희 package.json에 보면 이게 entry point라고 했죠. 그 main.js를 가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선 main.js에 ipc main을 선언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ipc main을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선언한 constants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const에서 require constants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send main ping 이거를 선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constants 사용이 가능해졌고요. 이제 receive 할 모듈을 선언을 해야 되겠죠. ipc main.on 해주시고 여기에 send main으로 receive를 받을 거고요. 얘는 event argument 해서 이렇게 선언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뭐 다른 특별한 건 안 할 거고요. console log만 찍을게요. console.log에 in.js에서 received ping, ping을 받았다라는 메시지를 찍을 거고요. 이렇게 하면 메인 쪽 작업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act 쪽 코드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React에서는 IPC renderer를 추가해 줘야 되겠죠. IPC main 쪽 호출하기 위해서는 IPC renderer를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IPC renderer를 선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onstants를 먼저 import 해줄게요. import constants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가셔서 간단하게 입력하려면 컨트롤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우리가 사용하려는 이런 모듈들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선언해 주시고 IPC renderer를 선언해 주겠습니다. Const IPC renderer window require electron 이렇게 해주시면 IPC renderer가 선언이 됐고요. 그 다음에 const 이번에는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버튼을 호출을 할 때 사용될 function을 선언을 하겠습니다. Function에서는 IPC renderer를 이용해서 send를 해주면 되겠죠. 네, 여기에 send main ping 해주시고 그냥 메시지로 send라고 하겠습니다. 이 function을 버튼을 하나 추가해 가지고 send ping 뭐 이런 식으로 버튼에다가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벤트를 주겠습니다. onClick 이벤트를 주겠습니다. 아까 만든 send main 이렇게 하면은 다 됐고요. main.js 수정하면 다시 rebooting을 해야 되니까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pm start.
예, 프로그램 실행이 됐고요. 여기 보시면 send ping이란 버튼이 하나 생겼죠. 이거를 클릭하면 원래는 main에서 받아서 console.log를 찍으면 되겠죠. IPC main on 해서 send main ping을 받았을 때 이 로그를 찍게 해놨으니까 이 로그가 나오면 정상적으로 이게 실행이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클릭해 볼게요. send ping. 네, 여기 로그가 이렇게 나왔죠. 호출할 때마다 로그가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Electron하고 React 간의 IPC 통신하는 모듈 만드는 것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내용은 블로그에 있으니까 나중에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